자, 여기 위치를 한번 돌아서 터닝해서 와보겠습니다. 비닐 신발 렌탈입니다. 무료 렌탈. 유리 기스를 막기 위해서 덧신을 꼭 신고 입장해야 합니다. 관객들이 굉장히 많이 찾습니다. 스카이워크 관광객들이 굉장히 많이 찾는 곳입니다. 가빠이.
걸어간다, 이거 부러질 것 같아.
울진 후포리 스카이워크입니다. 인어공주 앞에서 사진 촬영을 많이 하다 보니까 비좁은 공간에서 사람들 촬영하는 시간이 많이 걸려서 촬영하기 힘듭니다. 한가할 시간에 가면은 좀 여유 있게 촬영도 하면 좋을 것 같은데. 백년손님 촬영지 그거까지는 관심은 없고. <laughs> 저녁 식사 삼포가든, 남원의 삼포가든입니다. 장어로 저녁 식사를 하겠습니다. 1박 2일 마지막 저녁입니다. 저녁 먹고 해산. 장어로 저녁 식사.